왜 얘네가 내 발에서 안 떨어지지? 길을 걷는데 갑자기 제 발에 알람이 두 개나 울렸습니다. 처음 보는 강아지 두 마리가 제 오른발에 딱 붙어버린 거예요. 도망도 안 가고 계속 제 신발을 킁킁 킁킁. 도대체 제 발에서 무슨 정보가 새고 있었던 걸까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장면입니다. 집 앞을 서성이던 두 친구, 마치 잠깐 이 사람 누구냐? 신원 조회하는 것 같죠. 강아지의 코는 우리가 보는 눈보다 더 강력한 검색 엔진입니다. 사람은 냄새 세포가 수백만 개인데 개는 그 수십 배, 많게는 2억 개가 넘어요. 숫자부터가 이미 검색 속도가 다르죠. 우리는 아, 치킨 냄새 난다 여기까진데 강아지는 언제 튀긴 치킨인지 얼마나 식었는지 어느 집에서 났는지까지 읽는 수준이라고 해요. 그럼 왜 하필 제 발이었을까요? 부모님 댁에 개 한 마리가 있어요. 녀석은 저를 보면 제 근처에 오줌을 싸곤 했어요. 저를 전봇대나 나무로 생각하는 거 아닌가요? 그 냄새가 제 발 어딘가에 묻은 걸까요? 신발은 내가 하루 종일 다닌 길의 기록이 쌓인 노트 같은 곳입니다. 어디를 걸었는지, 어떤 사람과 어떤 강아지를 만났는지 냄새로 전부 묻어 있어요. 강아지 입장에선 최신 뉴스 피드인 셈이죠. 길가 나무에 오줌을 싸서 표시하는 것도 같아요. 나 여기 다녀갔다, 나 이런 애다. 프로필을 남기는 거죠. 다른 개는 그 냄새 한번 맡고도 나이, 성별, 건강 상태까지 읽어낸다고 합니다. 재밌는 건 강아지는 새로운 냄새를 절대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는 것. 멈춰서 끝까지 확인하죠. 세상을 코로 읽는 거예요. 우리 흔히 냄새 잘 맡는 사람을 개코라고 칭하기도 하잖아요. 성공하는 사람도 비슷합니다. 사람, 책, 장소, 기회에서 생기는 작은 단서를 그냥 지나치지 않고 한 번 더 멈춥니다. 그리고 표시를 남기죠. 기록하고 메모하고 다시 찾아오는 겁니다. 오늘 저를 붙잡은 두 마리 강아지 덕분에 이런 질문을 해봤어요. 나는 요즘 어떤 냄새를 따라가고 있지? 내가 반복해서 맡으러 가는 것들이 결국 내 삶의 향기를 만들 테니까요. 오늘은 강아지처럼 궁금한 냄새 앞에서 한 번만 더 멈춰 서볼까요? 그리고 좋은 냄새에는 우리도 살짝 긍정적인 발자국을 남기고 가봐요.